와, 뭐야! 야, 저 뭐야! 네, 안녕하세요. 전국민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공포 전문 크리에이터 경덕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2020년 9월 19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 12시 44분이고요. 야, 지금 이제 흉가를 들어가려고 하는데, 오늘 여러분들 제가 방송한 지, 흉가 방송한 지 벌써 2주년입니다. 2주년 축하합니다. 라이터? 아, 벌써 여러분들 이제 2주년 방송한 지가 2년 차인데, 2년 됐는데, 여러분들 앞으로 10년, 50년, 100년, 150년, 1000년까지, 그날까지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사랑해주시고 많이들 응원해주세요. 자, 오늘 여러분들 갈 흉가는 바로 인터넷에서 난리난 폐터널입니다. 폐터널인데 건물들이 한 세네 개, 한 두세 개 있는 것 같아요. 폐터널인데 그냥 터널이 아니라 무슨 건물 안에 있는데 폐터널 같이 생겼대요. 들어보니까 저도 들어가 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되게 좀 오늘 뭔가 되게 신선한 컨텐츠지 않을까 싶어요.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자체가. 그래서 오늘 좀 더 기대가 되고, 과연 어떠한 귀신도 있고 어떠한 기운이 있을까, 저도 좀 많이 긴장되고 떨리고 좀 뭔가 콩닥콩닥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재밌게 방송하기 위해서 안전하고 또 안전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흉가로 출발하시죠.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는 건가? 입구가 어디지? 풀! 뱀 나올 것 같아. 여기다. 헉, 대박. 찾았다. 일로 들어가야 돼요. 맞나? 맞겠지? 뭐야? 여기 맞아? 우와. 뭐야? 대박. <clears throat> 저 기숙사는 이따 가보자, 여러분들. 터널 갔다가. 아니, 나 지금 갔다 갈까? 터널 또 찾아야 되는데. 기숙사 먼저 가볼까?
아, 기숙사 개무섭게 생겼다, 근데. 와, 지하실도 있다. 지하는 물 찼네. 나 기숙사 먼저 들어가 봐야겠다. 아, 나 박쥐가 제일 싫어. 박쥐 엄청 많아, 여러분들. 여기 산속이라. 와, 여기 뭐야? 와, 뭐야? 어우, 냄새. 대박. 누구 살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에이! 오, 쉣! 오이씨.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씨.
와, 뭐야 이게. 아, 나 진짜 박지스. 와, 그대로 다 있어. 대박. 장비 한번 써볼까? 장롱 안에 있나? 장롱. 뭐야? 여기 안에 숨어있나? 잠깐만. 곱박사. 아, 진짜 개지린다 여기. 오지마. 오지마. 미안해 내가. 제발 나한테 오지 마라. 존나 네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 귀신보다 너가 더 무서우니까. 그거 가만히 있어 제발. 오지마. 나 여기 방에 들어가야 돼. 나 지금 쭈그리고 가고 있는 거 알아요 여러분들? 나 지금 이러고 가고 있어. 저 새, 오! 새. 나 지금 이러고 다니는 거야. 이거 존나 무서워. 아, 잠깐만, 씨. 아니, 뭔 냄새냐, 근데? 아, 난 귀신보다 새가 더 무서워. 아, 벌레랑 새가 제일 싫어, 진짜.
아, 나 이게. 아, 씨. 아, 나 이거. 아이씨. 여러분, 나 도저히 여기서 방송 못하겠다. 아, 터널로 가자, 터널로. 아, 나 진짜. 아, 난 못해, 못해, 못해. 아, 진짜 못하겠어. 터널 가자, 터널 그냥. 아, 터널 찾는 게 낫겠다, 차라리. 아, 나 도저히 못해먹겠다, 저기, 진짜. 저 새 때문에. 무서워가. 아, 몰라, 터널이나 찾자. <laughs> 여러분. 어디로 가야 돼? 잠깐만. 이쪽인가 봐. 이 철문인가 봐. 이쪽이네. 대박. 야! 이건 뭐야? 간다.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엄청 많은데 앞에 뭐가? 위쪽에 있나봐, 여러분들. 이 아래쪽에는 지금 없어. 위쪽에.
뭐야? 대박! 야, 이거 뭐야? 또 있어요! 뭐야? 이게 진짜 터널이네. 와, 대박. 이거 어떻게 혼자 가요, 진짜 여러분들? 아, 진짜 무서워서 못 가, 이거 혼자. 아, 끝이 안 보여. 이거 어떻게 혼자 가냐, 진짜? 이거 혼자 못 가요, 여러분들, 진짜. 이거 진짜, 이거 미치지 않는 이상 혼자 절대 못 가. 이거 들어갔다가 무너지면 어떡하냐, 이거? 아니, 들어갈 수도 있는데, 들어갔다가 길 잃어버리고 무너지면 어떡하냐, 이거? 아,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들어갔다 이거 무너지면 어쩌냐? 이거 되게 오래된 건물인데? 갑니다. 자, 말 한마디 안 하고 녹음할게요. 반대로, 반대로. 자, 녹음 시작.
와, 개 무섭다. 아이씨. 중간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중간까지 왔어요. 자, 여기까지 들어볼게요, 일단. 잠깐만요. 자, 들어볼게요, 여기서 여러분들. 녹음기 들어볼게요. 와, 뭐야! 야, 저 뭐야! 우와! 방금 본 사람! 방금 본 사람! 검은 색깔 형체! 뭐야? 야, 진짜 뭐 있나봐, 여기 안에. 잠깐만. 아, 다리 힘 풀려. 진짜 농담 아니야, 다리 힘 풀려요. 뭐라 써있는데? 뭐야, 이거? 여기 뭐 써있어요. 아, 뭐야, 여기는. 여기 뭐야?
여기는 불났다. 여러분, 이건 불탄 흔적이다. 불났어, 여기. 녹아내렸다. 녹아내렸네. 진짜 녹아내린 거야, 이거. 와. 미쳤다, 진짜. 가보자. 자, 후레쉬 바꿔서 갈게요. 영관님, 지금 이 안에 계십니까? 혹시 이 안에서 불타서 죽었습니까? 제가 여기 들어온 게 기분 나쁘세요? 당신들의 존재를 한번 보여주세요. 뭐라 했어 지금 너? 내 뒤에 있지 너. 방금 들은 것 같거든? 제가 여러분들 영매 체질이라서 귀신을 좀 느낄 줄 알거든요? 근데 방금 뒤에서 소리 났어. 저 끝에는 아니야 지금. 어디야 너네? 중간쯤에 있지? 얘기해. 누구야 니네 말해. 똑바로 말해. 니네 어디 있어 지금? 야, 잠깐만. 어디야 얘기해.
말해. 말하라고. 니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지금? 여기까지 하자. 막혔어. 막아놨어. 굉장히 낮아요. 제 키가 여러분들 그 180 조금 안 되거든요. 근데 봐봐요. 제가 키가 지금 180 어느 정도인지 보여줄게요. 지금 보시면은 위에 천장 보이시죠? 내가 봤을 때 한 190 되는 거, 한 2m 정도 돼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얼마 차이 안 나요 지금. 예, 180 조금 안 되는데 한 2m도 조금 한 100, 2m 되겠다. 한 2m 정도 되겠다요. 예, 천장 높이가.
네, 여러분 오늘 흉가 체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와, 폐터널, 공장 안에 터널, 와, 대박이었습니다. 오늘 완전 진짜 대박 지렸어요. 진짜 레전드. 예, 좀 평소와 다른 이제 좀 장소로 와봤는데 조금 색다롭고 조금 신기하기도 하고 되게 무섭기도 하고, 아무튼 되게 개인적으로 전 되게 재밌게 방송을 진행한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재밌게 방송을 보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더 무서운 방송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See you later. 안녕. 컷.